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음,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 지난주에 태풍 구 호, 십 호 뭐 이렇게 좀 죽어나가고, 그 다음에 한동안 좀, 음, 개인적인 일이, 일이 좀 있어가지고, 어, 그리고 또 뭐 특이한 장마전선이 좀 발, 그 많이 발달하면서 우리나라 쪽으로 좀 약간씩 이제 접근하면서 좀 아직까지는 큰 우리나라에 피해는 없어가지고, 음, 개인적인 사정도 있고 해가지고 한동안 좀 방송을 못했고요. 어, 오늘은 계속 그래도 조금 조금씩 계속 지켜보고 있던 녀석이 그 열대 저압부로 등록이 됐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기상청에서 발표한 제이십팔 호 열대 저압부로, 어, 발표된 녀석인데요. 일단은 요 녀석, 요 녀석은 그 일본 오키나와 남동쪽 구백 킬로미터 부근에서 지금 발생이 됐고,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올라왔다가 오키나와 쪽으로 해서 올라오고, 일단은 지금 현재 기상청 정보에서는 제주도 남해, 남해 해상에서, 음, 일단 뭐 여기서는 일본 가고시마 서쪽 삼백육십 킬로미터 부근인데, 아마 우리나라 제주도 남해상 쪽에서, 음, 소멸될 걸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기상청 자료에 의하면 이십사 시간 이내에 제십이 호 태풍 오마이스, 오마이스로 발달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지금 발표는 돼 있습니다. 현재 일단 기상청 정보는 이러고요. 어, 간단하게 위성 정보 잠깐 보여드리면, 현재 보고 계시는 거는, 어, 국가위성센터에서 제공해주는 위성 정보입니다. 지금 여기 밑에 요게 보이는 요 구름이 지금 그 열대 저압부로, 음, 발표된 녀석의 모습이고, 지금 우리나라 상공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장마전선의 그 중국에서 들어오는 발달된 원래 전선 이쪽으로 가고 있는데, 그 위쪽으로 저기압, 저기압이 하나 발생되고 이렇게 우리나라 쪽으로 들어오면서 일단 오늘 밤이나 뭐 내일부터, 음, 비가 좀 시작된다라고 이렇게 좀 기상청에서도 발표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걸 좀 저걸로 보여드리면, 음, 이건 지금 컬러 적외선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여기 위치에 있는 게 그 이십팔 호 열대 저압부의 모습이고, 현재 우리나라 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요 위쪽에 있는 구름층들이 중국에서 발생, 어, 발달된, 음, 일단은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장마전선 아닌 것 같고, 그 저기압이 좀 들어오는 것 같고요. 장마전선은 지금 우리나라 밑쪽으로 해서 일본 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요 선이 장마전선이고요. 여기는 일본 그 중국에서 발생된 저기압이 우리나라 쪽으로 이렇게 그 들어오면서 지금 발생되는 모습인데, 지금 요게 아마 내일쯤, 어, 비를 좀 많이 뿌릴 걸로 예측이 되고 있고, 이십팔 호 저기압은 여기서 이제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어, 북북서 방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올라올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윈디컴 자료를 잠깐 보여드릴 건데요. 현재 보시는 거는 이씨엠더블유에프 유럽 중기 모델의 모습입니다. 유럽 중기 모습이고, 지금 현재 장마전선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지금 저기압이 우리나라로 지금, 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밑에 이십팔 호, 이십팔 호 열대 저압부가 지금 이렇게 발생이 돼 있고요. 요게 지금 토요일 날을 거쳐서 지금 일요일 날 거쳐서 보시면은 나하시 쪽에서 나하시 서쪽으로 이렇게 그 거의 소멸 상태로 들어오다가 이게 월요일 날 이십삼 일쯤 되면은 부산이나 우리나라 대한해협 쪽으로 그 이동을 하면서 아마 제주도나 남부 쪽, 부산이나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어, 지나가면서 좀 비를 좀 뿌릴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대신에 대한해협을 지나면, 지나서 동해상으로 빠져나가면서 현재 유럽 중기 모델은 아마 울릉도 도쪽으로, 독도 쪽에 이렇게 그 좀 더 발달하는 모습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동해상을 거쳐서 일본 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고요. 지금 미국 기상청 자료입니다. 일단은 우선 그 태풍, 아, 태풍이 아니라 태풍 열대 저기압 정보 먼저 보여드리고, 어, 장마전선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미국 기상청의 모습이고요. 미국 기상청은 좀 더 발달된 모습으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 이게 토요일을 거쳐서 일요일 날쯤 대만하고 나시 쪽 사이로 이렇게 이동을 하며 하고, 이십삼 일 월요일 날, 월요일 날 이렇게 그 구마모토 서쪽 해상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지금 보시면은 이십삼 일 밤이나 이십사 일 새벽에 우리나라 부산 쪽으로 대한해협 쪽으로 들어오는데요. 아마 이십삼 일 밤부터, 어, 제주도는 일단 영향을 받을 것 같고, 그리고 이십삼 일 밤부터 남해안 쪽도 이렇게 좀 피해를 좀 볼, 그 영향을 좀 받을 것 같고, 이십사 일 화요일 날 새벽에 오전까지 아마 대한해협을 거쳐가면서 독도나 뭐 울릉도, 그다음에 울산 뭐 이쪽에 좀 피해를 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미국 기상청도 대한해협을 지나서 동해상으로 빠져나올 때, 어, 계속 발달하면서 이렇게 일본 쪽으로 지금 넘어갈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어, 이거는 장마전선에 좀 영향을 좀 받으면서, 음, 이렇게 좀 이동을 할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아이콘 자료입니다. 아이콘도 지금 현재 여기 저, 저기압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이 저기압은 근데 아이콘은 좀 약간 경로가 약간 다른데요. 지금 보시면 일요일날, 일요일날 저녁 밤에는 대만 쪽으로, 대만 쪽으로 서해상 쪽으로 접근해서 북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소멸되는 걸로, 그래서 장마전선과 합쳐지면서 그냥 소멸되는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일단 우리나라 기상청하고 유럽 중기 모델, 미국 기상청은 거의 비슷하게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 아이콘만 좀 약간, 약간 좀 대만 쪽으로 들어갈, 더 이렇게 치우쳐서 서쪽으로 치우쳐서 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쪼록 이게 그 크든 작든 또 어디로 가든 소멸이 되든, 음, 장마전선과 그 저기압이 합쳐지면서, 음, 일단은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제주도나 남부 쪽에, 남부 쪽에 좀 피해를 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으니까, 이거는 아마 월요일날이나 일요일날, 음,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업데이트된 정보를 다시 한번 좀 보면서 향후 어떻게 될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장마전선 다시 한번, 어, 말씀을 드리는데, 지난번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그 가을, 음, 늦, 늦, 처, 어, 예전에는, 어, 얼마 전까지는 늦여름, 늦여름 장마전선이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입추도 지났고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아마 가을 장마전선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또 기상청에서는 그냥 이 차 장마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냥 편하게 그냥 장마전선이라고 말씀을 저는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는 장마전선이 많이 약해진 상태예요. 대신에 그 서쪽에 들어오는 이 저기압에 의해서 아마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에는 좀 전국적으로 좀 비를 좀 뿌릴, 그 많이 뿌릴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데, 유럽 중기 모델은 일단 토요일 날, 토요일 날에 북쪽에 지금 걸쳐가지고 서쪽에 들어오는 그 비구름 저기압에 의해서, 음, 북부권 쪽에 지금 많이 지금 비를 좀 뿌릴 걸로 예측이 되고 있고, 지금 현재 보시는 건 토요일날 이십일일 토요일날의 모습이고요. 남부 쪽에는, 어, 일부 지역에 좀 많은 비를 좀 뿌릴 걸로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제주도는 계속 지금 비가 지금 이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일 월요일 날에는 다소 전국적으로는 좀 소강 상태인데 일부 지역에는 좀 비를 좀 소나기를 좀 뿌릴 수가 있으니까 그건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월요일 날부터는 남부 쪽을 시작으로 해서 서쪽에서 들어오는, 서쪽에서 들어오는 저기압과 밑에서 올라오는 그 장마전선이 올라오면서 이렇게 좀 비를 좀 뿌릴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십사일 화요일 날에는 전국적으로 좀, 어, 북부권이나 중부권에 좀 많은 비를 좀 뿌릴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 이십오일 수요일의 모습입니다. 여전히 장마전선은 계속 우리나라를 거쳐가고 있으면서 이십육일 아마 오후쯤에 중부, 어, 중간 지역이라 해야 되나요?
중부 쪽에 좀 많은 비를 좀 뿌릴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고요. 이십칠일 금요일 날에도 좀 오전까지는 좀 많이 좀 일부 지역에 좀 뿌리다가 오후 되면서 다시 소강됐다가 이십팔일 토요일 날에는 약간 소강 상태로 지금 지나가다가 아마 이십팔일 밤부터 이십구일 일요일 날에는 좀 비를 좀 뿌릴 걸로 이렇게 예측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유럽 중기 모델도 어, 다음 주 내내 일단 장마전선이 우리나라 쪽으로 흐르고 있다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으니까 어, 그 점을 참고하시고요. 지금 보시는 거는 미국 기상청 자료입니다. 동일하게 일단은 중국에서 들어오는 비구름대를 보여주고 있고 밑에서 흐르는 장마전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십일일 토요일날 남부 쪽과 전국 쪽으로 좀 남부 쪽에 좀 많이, 일단 미국 기상청 같은 경우는 남부 쪽에 오히려 더 많은 비를 좀 뿌릴, 남부 쪽만 비를 좀 많이 뿌릴 걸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이십이일 일요일 날에는 전국적으로 좀 소나기하고 비를 좀 계속 뿌릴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일단은 미국 기상청 자료는 좀 비를 좀 많이 머금고 있는 게 제주도하고 남부 쪽에 그 대한해협 쪽으로 걸쳐 있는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이십삼일 월요일 날에는 남부 쪽에 계속 많이 뿌리다가 어, 이십팔 호, 이십팔 호 열대 저압부의 힘을 받아서 아마 좀, 음, 이십삼일 월요일 날에는 남부 쪽과 중부 지역에 좀 많은 비를 좀 뿌릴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이 비는 이십사일 화요일까지 이어지다가 저기압이 빠지면서 장마전선은 살짝 밑으로만 걸쳐 있는 상태로 보여주고 있고요. 이 장마전선이 다시 좀 북상하면서 어, 우리나라 쪽 중국의 그 중국 쪽에서 들어오는 저기압과 장마전선이 만나면서 좀 이렇게 위로 끌려 올라, 끌려 올라오면서 이십사일 화요일 밤부터 이십오일 수요일 날, 어, 많은 비를 좀 뿌릴 걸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일 날에는 남부 쪽에만 좀 많은 좀 비가 내리다가 위쪽 내륙 쪽에는 좀 약간 소강 아니면 일부 지역에 좀 소나기만 내리는 그런 상태였다가 이십칠일 금요일부터는 또 전국적으로 좀 많은 비를 좀 뿌릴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이십팔일 토요일 날에도 지금 보시면은, 음, 강한 비구름대가 좀 들어오다 보니까 중부나 남부 이쪽에는 좀 많이 비를 뿌릴 걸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이십구일 날, 이십구일 날에도 여전히 비를 뿌리고 있고, 요 장마전선 한동안 일단 이십구일까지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데 계속 그 우리나라 쪽 들어오고 있는데 아마 당분간은 계속, 어, 장마전선이 계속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아이콘 자료입니다. 아이콘도 동일하게 지금, 어, 위쪽에서 들어오는 비구름과 저기압과 밑에 장마전선, 그래서 이십일일 토요일날 많은 비를 전국적으로 뿌릴 걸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아이콘도, 아이콘은 음, 북부 쪽에, 북부 쪽에 좀 많은 비를 좀 뿌리고, 남부 쪽도 전국적으로 일단은 비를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일 월요일, 아, 이십이, 이십이일 일요일 날에는 다소 좀 남부 쪽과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좀 소강 상태로 좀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이십삼일 월요일 날에는 보시는 것처럼 남부 쪽에 많은 비를 좀 뿌릴 걸로, 어, 이렇게 좀 예측을 하고 있고, 이게 점차 점차 위로 북상하면서, 음, 이십사일 화요일 날에는 서울 쪽에, 북부 쪽에 좀 많은 비를 좀 뿌리고, 일단은 전국적으로 지금 계속 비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음, 장마전선은 당분간 우리나라를 계속 거쳐가면서, 음, 뭐 일주일이든 이주일이든 일단 이번 달 말까지는 계속 비를 뿌릴 것 같으니까 당분간은 좀 귀찮으시더라도 외출하시거나 아니면 다음 주 중 그 출근하실 때 외부에 나가실 때는 항상 우산을 하나씩은 꼭 챙겨서, 음, 당분간은 들고 다니셔야 될, 들고 다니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어, 또 한 주가 마무리되는 금요일날 밤입니다. 어, 즐거운, 즐거운 한 주 금요일 불금 즐겁게 보내시고요. 어, 시작되는 주말 토요일, 일요일 휴일 즐겁게 보내세요. 일단은 정보, 태풍 정보는 다시 또 뭐 내일 뭐 태풍으로 등록이 되거나 좀 내용이 좀 달라지면, 어, 시간 나면 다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